엄마 따라서 이제 온누리교회 처음 오기 시작한 게 초등학교 때였거든요. 그래서 꿈땅부터 파워웨이브까지 해서 지금 유치부 교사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젊은 선생님들이 많다 보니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섬길까 생각하는 도중에 딸이 유치부 반주자를 필요로 해서 가게 됐습니다.
저는 그냥 성가대만 하고 있었는데 딸하고 아내하고 유치부를 섬기다 보니까 제가 시간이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딸하고 아내가 아빠도 한번 섬기는 게 어떻겠어? 라는 질문을 받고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청소년에 대한 관심이 좀 있었고 교사를 모집한다는 이야기를 해마다 들어왔었는데 순장님께서 기도해보라고, 아, 내가 누군가의 기도 응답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가슴이 벅차더라고요.
제가 고3 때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도 이렇게 교사 캐스팅하느라고 유치부 친구들이 본당에서 특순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배 드리면서 아, 내년에는 꼭 대학에 붙어서 아이들 섬기는 교사 하고 싶다고 하나님한테 기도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요.
아이들이 지나가면서 흘린 거 하나 줍는 것도 우리 교사가 해야 될 일이고, 화장실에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손을 잡고 가는 것도 교사가 할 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아이들한테 특별히 뭘 잘해주거나 뭘 도움이 되진 못하더라도 그냥 아이들이 왔을 때 늘 그 자리에 앉아서 함께 예배드리는 선생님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 내가 교사의 자리에 내일 서도 되나? 하고 토요일 저녁마다 항상 기도하면서 되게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도 또 주일에 나와서 아이들 만나고 또 아이들한테 하나님에 대해서 또 설명하고 그러다 보면 믿음이 없어졌다가도 또 다시 회복되고 더 빨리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기억하게 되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그 방황의 시간들이 좀 긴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이 나중에는 졸업하고 나서 자신의 비전을 찾고 방황을 종료하고 지금은 뭐 교사로 FA로 이렇게 섬기는 친구들 보면 보람도 있고,
정말 차세대 교사는 되게 기쁨의 자리인 것 같아요. 매주 매주 아이들 예배 드리는 걸 보면은 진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진짜 너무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냥 기쁨으로 즐기다가 한 주 한 주 그 기쁨의 자리를 즐기시다 보면은 어느새 진짜 교사로 쭉 섬기고 있는 스스로의 모습들을 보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편하게 오셔서 이 기쁨을 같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게 맞나? 도움이 되나? 하나님의 뜻인가? 내 욕심인가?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섬기십시오. 교사로 섬기시면 그런 고민이 다 해결되더라고요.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아이들을 손잡아 줄 수 있고 기도해 줄 수 있고 그냥 웃어줄 수 있는 분들은 다 오셔서 이렇게 섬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